안녕하세요. 장터목TV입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기분 좋은 소식으로 아침을 열어보겠습니다. 영웅님의 첫 번째 뉴스입니다. 영웅님의 홍랑 무대 영상이 600만 뷰를 달성했습니다. 영웅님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홍랑 영상은 조회수가 600만 뷰를 돌파한 것입니다. 정말 대단한데요. 영웅님의 홍랑은 감성장인답게 가슴 뭉클한 감동으로 시청자를 사로잡았습니다. 영웅님은 여인의 애절한 정서를 담은 홍랑을 영웅님만의 감성으로 재해석했고 또 하나의 임영웅 장르를 만들어냈습니다. 영웅님의 두 번째 소식입니다. 유명 작곡가 김이나님이 영웅님에게 공개적으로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김이나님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에서 게스트와 함께 저작권 수입에 대해 얘기를 나눴는데요. 저작권 수입을 묻자 임영웅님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다고 하였습니다. 카카오TV 오리지널 톡이나 할까에서는 가수 윤종신님이 나와 김이나님과 함께 대화를 했습니다. 저작권 수입에 대해 윤종신님은 다소 짓궂은 질문을 했습니다. 윤종신님은 요즘도 저작권료 꾸준히 나와? 라고 질문했고 김이나님은 저 괜찮습니다. 임영웅님이 계시거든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리고 김이나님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임영웅님께 감사합니다. 안 내려가셔요 차트에서라며 임영웅님에게 고마움을 표했습니다. 김이나님은 영웅님에게 이젠 나만 믿어요의 작사를 해주었는데요. 미스터트롯 우승자 특전으로 이젠 나만 믿어요를 발표했을 때 이 노래의 작사를 김이나님이 했고 조영수님이 작곡과 편곡을 한 곡입니다. 영웅님이 음악 차트에서 요즘 더욱더 핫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유명 작곡가도 영웅님에게 공개적으로 감사 인사를 전한 것을 보면 정말 영웅님 파워가 대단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영웅님을 좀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를 구독하시고 그 다음 영웅시대 공식 팬카페에 가입해보세요. 좀 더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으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소식, 행복한 이야기 많이 나누려고 합니다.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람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정상에 위치한 내 가수를 생각하는 우리 모두를 위한 휴식 같은 채널을 만들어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장터목티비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